십자가는 고통과 기쁨의 상징입니다. 이것은 마치 해산하는 여인이 아기를 낳을 때 견딜 수 없는 심한 고통을 느끼지만 새 생명의 탄생이라는 것을 이룬 후에는 더 없는 기쁨을 누리는 것과 비슷합니다. 십자가 또한 이와 같이 그것을 견디고 견디어야 할 때는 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하지만 그것을 견디어내면서 이루는 구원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새 생명에 대한 기쁨입니다. 물론 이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전혀 다른 차원의 기쁨이기 때문에 세상의 기쁨에 익숙한 우리에게 있어서 그 맛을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은 십자가가 주는 참된 새 생명에 대한 기쁨을 누리면서 이 세상에 참된 평화와 참된 기쁨을 선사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.